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진성호입니다. 더불어민주당은 박원순 전 서울시장, 오거돈 전 부산시장, 안희정 전 충남지사까지 성범죄 의혹과 관련해서 늘 도마 위에 오르곤 했습니다. 박원순 전 시장은 극단적 선택을 했고 오거돈 그리고 안희정 두 사람은 법정에 서서 유죄 판결을 받았습니다. 자, 그런데 이 민주당을 일컬어서 더불어 더덤당, 더불어 만진당 이런 조롱 섞인 별명도 붙여졌지만 이번에는 서울에서 또다시 성범죄 의혹이 터졌습니다. 민주당 하면 섹스 스캔들이 떠오르는 것은 이 때문일까요? 아무튼 이외에도 상당히 많은 성 관련 범죄 의혹들이 제기됐던 정당입니다. 그런데 이번에는 정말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습니다. 4월 10일 총선 당일날 서울 성동구의 민주당 소속 30대 정치인이 이 강남으로 내려와 서초구의 한 유흥업소에서 여성 종업원을 성폭행한 혐의로 수사를 받고 있습니다. 석 달 동안 쉬쉬하다가 이게 지금 불거지면서 이 구의원은 민주당을 탈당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그런데 지금 언론이 보도하고 있는 이 30대 민주당 구의원의 행각은 정말 놀랍습니다. 일행 3명이 망을 보는 가운데 범행을 저질렀다는 의혹이 일고 있고 이 피해 여성이 경찰에서 진술한 내용도 상당히 놀랍습니다. 자, 지금 민주당은 이 제어가 안 됩니까? 어떻게 이렇게 이 서울시장부터 서울시 구의원까지 이렇게 이런 파렴치 범죄 의혹이 터집니까? 물론 예단하지는 않겠지만 지금 상황을 보면 민주당은 이거 한 번 더 점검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이거 뭡니까 지금? 아니, 국회의원 선거 당일날 30대, 민주당에서는 30대 구의원이면 상당히 잘 나가는 정치인입니다. 그런데 이런 범죄 의혹에 휩싸였다. 그리고 언론 보도를 보면 사실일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. 피해 여성이 경찰에서 한 진술, 이걸 보면 지금 상당히 죄질이 나쁜 것 같기도 합니다. 지금 서초 한 유흥업소에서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요? 서초경찰서가 지금 발칵 뒤집혔습니다. 진성호의 융단폭격 시작합니다. 더불어민주당을 융단 폭격합니다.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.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. 자, 방금 전 조선일보의 단독 보도입니다. 30대 민주당 구의원이 40 총선 당일날 유흥업소 직원을 성폭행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. 지금 서초경찰서가 수사 속도를 높이고 있습니다. 자, 이 4월 총선날 범행을 저지르고 3개월 동안 쉬쉬하다가 이게 뒤늦게 터진 것으로 보입니다. 서울 서초경찰서는 구의원 A씨를 특수 준강간 혐의로 조사 중입니다. A씨는 지난 4월 10일 총선날 지역 주민들과 조기 체육회 행사를 한 뒤 서초구의 한 유흥주점에서 뒤풀이를 하다가 여성 종업원을 성폭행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. A씨는 서울 성동구에서 이 축구클럽을 운영하던 스포츠인 출신이라고 조선일보는 보도했습니다. 당시 민주당 소속 정치인으로 지역 주민들과 총선 전 체육회 뒤풀이에 참석했다가 해당 총선날 새벽 범행이 발생한 것으로 파악됐다고 합니다. 경찰은 원래 술에 잘 취하지 않는데 그날은 한두 잔 마신 뒤 갑자기 술에 취했다는 피해 여성의 진술을 확보했다고 합니다. 이 말은 뭐겠습니까? 자, 이 유흥주점의 여성 종업원입니다. 평소 술이 잘 안 취하는데 그날은 한두 잔 마신 뒤 갑자기 술에 취했다. 이 부분을 수사하면 뭐가 나올지도 모릅니다. 자, 그리고 3명 일행이 망을 봤다는 보도도 동아일보에서 나왔습니다. 이런 것들을 종합하면 수사 결과에 따라서는 상당히 파렴치한 범죄를 저지른 게 아닌가 의심이 들 수도 있습니다. 경찰이 A 의원을 소환 조사하자 이 체포영장 집행 사실이 성동구 의회에 통보됐습니다. 범행이 동료 의원들에게 알려지자 A씨는 사흘 만인 지난 8일 민주당을 탈당했다고 합니다. 자, 지금 이 피해 여성 진술을 확보하고 서초경찰서가 지난 5일 A 의원을 직접 소환 조사했다고 합니다. 해당 의원 지금 2022년 지방선거에 출마해서 당선된 의원입니다. 자, 정말 이 광역단체장부터 기초의원까지 더불어민주당 왜 이런 성스캔들, 섹스 스캔들이 터집니까? 정말 아이들 볼까 무섭습니다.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